여러분, 재난영화 좋아하시나요? 저는 엄청 좋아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집콕해야 하는 지금, 재난영화만큼 재미난 게 또 없죠? 그래서 이 시국에 볼만한 재난영화, 기가은비가 소개해드립니다. 그리고 영화 속 재난대처 요령도 살펴보자고요. 첫 번째 영화입니다. 더 임파서블 2012년도 개봉작이죠. 헨리와 마리아 두 부부는 크리스마스 휴일을 맞아 세 아들과 함께 태국으로 여행을 떠납니다. 아름다운 해변이 보이는 평화로운 리조트에서 다정한 한때를 보내던 크리스마스 다음 날, 상상도 하지 못했던 쓰나미가 그들을 덮치는데요. 쓰나미는 주로 지진에 의해서 생기는 해일, 큰 파도를 말합니다. 저 파도 실화냐? 실화 맞아요. 2004년에 동남아시아를 덮쳤던 인류 최대의 쓰나미로 태국, 스리랑카, 인도, 인도네시아 등지에서 23만 명에 가까운 안타까운 생명들이 다치거나 희생됐던 일이 있었습니다. 영화 더 임파서블은 그 당시 태국으로 여행을 떠났던 벨론 가족의 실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영화 속 마리아 역할을 맡았던 배우 나오미 와츠는 실존 인물인 마리아 벨론에게 연기를 할 때 많은 조언을 구했다고 해요. 어쨌든 다시 영화 얘기로 돌아와서 큰 쓰나미가 덮칠 때 하필이면 마리아는 거대한 유리창 앞에 있습니다. 그래서 파도가 덮치자마자 유리가 다 깨져버리죠. 마리아는 아주 큰 부상을 입습니다. 단 10분 만에 모든 것을 휩쓸어버린 쓰나미. 해변가에서부터 넘어오는 쓰나미를 피할 길이 없습니다. 헨리와 두 아들도 쓰나미에 휩쓸려 버립니다. 결국 가족들은 행방도 모른 채 뿔뿔이 흩어지게 됩니다. 파도에 휩쓸린 뒤 큰 아들 루카스와 마리아는 가까스로 재회를 합니다. 둘이 가장 먼저 만나죠. 그러나 마리아는 부상으로 위독한 상태가 됩니다. 가슴에 베인 상처뿐만 아니라 허벅지에 큰 혈관을 다쳐 출혈이 멎질 않습니다. 이 영화에서 알 수 있는 충격적인 사실은 물속이 매우 위험하다는 것입니다. 홍수나 파도를 만나면 물을 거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나 물속은 각종 물건과 위험한 파편들이 가득하여 사람을 죽게 하거나 다치게 합니다. 그럼 여기서 잠깐 출혈 골절 대처법에 대해 알아볼게요. 심한 출혈이 발생했다면 생리식염수 흐르는 물로 씻어야 합니다. 감염을 막기 위해서죠. 영화 속 마리아도 감염 때문에 위험한 상태가 돼요. 그리고 거즈나 깨끗한 수건으로 압박하여 지혈을 해줘야 합니다. 약한 골절의 경우 골판지나 잡지를 이용하여 아픈 곳을 고정해 주어야 합니다. 특히 부상 부위를 고정하고 가볍게 붕대를 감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마리아가 위독한 상황에서 루카스와 마리아는 헨리와 두 아들을 찾아 헤매고 영화는 결국 가족 간의 사랑과 재회의 감동적인 장면으로 마무리됩니다. 두 번째 재난영화, 2014년도에 개봉한 인투 더 스톰입니다. 인투 더 스톰에는 슈퍼 토네이도가 나와요. 평야나 바다에서 발생하는 강력한 바람의 일종, 고속 소용돌이를 슈퍼 토네이도라고 합니다. 영화 속에서는 갑작스러운 기상이변으로 발생한 슈퍼 토네이도가 마을을 덮칩니다. 최대 풍속 초속 300m에 여객기마저 날려버리는 비바람이 불고요. 하늘로 불기둥이 솟아오르고요. 토네이도가 진공청소기처럼 모든 것을 빨아들이는 사상 최대의 재난이 발생합니다. 슈퍼 토네이도는 단순히 힘만 센 게 아니라요. 개수도 많아요. 여기 보면 토네이도가 하나, 둘, 세 개나 발생했죠. 이날은 하필 실버턴 고등학교의 졸업식 날이었습니다. 학교는 큰 피해를 입고 학생들은 겨우겨우 스쿨버스로 대피합니다. 그러나 이 와중에도 일생일대의 기회를 놓치지 않으려는 스톰 체이서들이 등장합니다. 전설의 토네이도를 직접 눈앞에서 촬영해서 돈을 벌기 위해서인데요. 위험한 가운데서도 토네이도에게 접근하는 관종 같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들은 토네이도를 따라가기 위해 폭풍 추적 탱크 타이터스를 투입하는데요. 타이터스에는 날아가지 않게 땅에 단단히 고정하는 장치가 있어요. 그리고 토네이도 기록용 카메라가 장착된 유리 포탑이 있어서 360도로 회전하며 토네이도를 찍을 수 있습니다. 이들은 대장인 피트를 중심으로 전문적으로 폭풍만 쫓아다니는 사람들입니다. 여기서 주인공인 게리가 등장하는데요. 고등학교 교감인 게리는 앞에서도 실버턴 고등학교 학생들을 대피시키는 데 성공합니다. 그러나 유례가 없이 강력한 슈퍼 토네이도로 인해서 다 죽을 뻔하죠. 게리고요, 앨리슨입니다. 게리는 폭풍을 추적하러 온 기상학자인 앨리슨을 도와줍니다. 그리고 물에 빠져서 죽을 뻔한 아들도 구출하게 되죠. 여기서 잠깐! 감전사고 대처법에 대해 알아볼게요. 번쩍이는 송전탑이 보이나요? 태풍이나 토네이도가 발생하면 전기로 인한 사고가 일어날 수 있는데요. 감전사고가 발생했을 때는 일단 전원을 차단해 주어야 합니다. 119에 구조를 요청해요. 그리고 감전자의 몸을 담요 등으로 덮어 따뜻하게 하고 편안하게 눕혀주어야 합니다. 심장이 정지되었을 시에는 심폐소생술을 실시합니다. 스톰 체이서들의 대장인 피트는 영화 내내 이기적으로 굴지만 마지막 순간에 희생을 해서 주인공들을 살려줍니다. 이렇게 영화는 끝이 납니다. 세 번째 재난영화, 2018년도에 개봉한 스카이 스크래퍼입니다.
스카이스크래퍼는 고층 빌딩을 의미합니다. 영화 속에서는 자오라는 사람이 등장하는데 일명 돈 많은 홍콩 회장님이죠. 자오는 초고층 빌딩을 짓는데요. 부자인 만큼 맨 꼭대기층에 살고 있습니다. 영화 속에서는 악당 보타가 등장합니다. 보타는 건물 주인인 자오에게 원한이 있습니다. 그리고 펄타워의 고층부에 화재가 발생하는데요. 이건 회장인 자오가 맨 꼭대기에 있기 때문에 압박하기 위해 보타가 저지른 짓이죠. 그런데 주인공은 자오도 보타도 아닌 윌 소여인데요. 드웨인 존슨이 연기했습니다. 레슬링 참 잘하는 더락이 출연하죠. 10년 전 FBI 인질 구출 팀장 출신으로서 펄타워의 안전점검 담당을 맡게 되면서 음모에 휘말립니다. 윌은 친구인 벤의 소개로 인해 펄타워의 안전점검 담당이 되는데요. 이 친구 벤은 윌을 배신합니다. 결국 방화범으로 경찰에게 오해를 받게 되죠. 보타는 화재 진압 시스템을 고의적으로 꺼버립니다. 그리고 산소를 훅 불어넣어 오히려 불길이 엘리베이터 라인을 타고 미친 듯이 번집니다. 한편 아내 사라와 자식들은 펄타워의 초대를 받아 고층에 있습니다. 결국 타워에 갇히게 되죠. 가족들은 화재를 피해 대피하지만 악당 보타의 부하들에게 쫓기는 신세가 됩니다. 일반적인 방법으로는 펄타워에 올라갈 수 없는 상황에서 윌은 건물 옆 크레인을 맨몸으로 기어 올라갑니다. 그리고 크레인에서 점프를 뛰어 건물에 진입하는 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가족과의 재회도 성공하죠. 하지만 윌을 이용하려고 하는 보타의 계략 때문에 딸 조지아는 납치당하게 됩니다. 윌은 갖은 노력을 다해 보타로부터 딸을 구하려고 합니다. 여기서 멋진 액션 장면들이 많이 나오죠. 여기서 잠깐 화재 사고 대처법에 대해 알아볼까요? 작은 불일 때는 소화기를 사용하면 좋아요. 이때 안전핀을 꼭 뽑고 발사해야 합니다. 119에 신고하는 건 기본이겠죠? 화재가 발생한 반대쪽으로 대피할 수 있도록 연기의 방향을 잘 봐야 합니다. 젖은 옷이나 수건 등으로 입과 코를 막아야 합니다. 영화 속에서 윌의 가족들도 입과 코를 젖은 수건으로 막고 대피합니다. 최대한 낮은 자세로 피해야 하는데요. 연기는 가볍기 때문에 위로 뜹니다. 윌은 불길이 번지는 가운데 건물 벽을 맨손으로 타고 총격전까지 펼칩니다. 결국 딸을 구하면서 영화는 끝이 납니다. 네 번째 영화는 2009년에 개봉한 2012입니다.
5200년 전 고도로 발달된 문화를 자랑하던 고대 마야 제국은 불가사의하게도 갑자기 사라집니다. 마야인들이 만들었다는 이 달력 때문에 2012년에 지구가 멸망한다는 종말론이 나오기도 했는데요. 마야인들의 달력은 2012년 12월 21일까지밖에 나와있지 않다고 하죠. 이 영화는 이러한 내용들을 바탕으로 하는 영화입니다. 영화 속에서 2009년 미국 지질학자 에드리언은 오랜 연구 끝에 지구가 멸망하게 될 것을 감지합니다. 그래서 워싱턴 DC까지 찾아가 고위 정부층에 이 사실을 알립니다. 지구 중심부가 뜨거워지고 있어요. 결국 고위층들은 비밀리에 방주를 티벳에 건설하기로 합니다. 노아의 방주처럼요. 그리고 대망의 2012년 소설가 잭슨이 등장합니다. 그는 이 영화의 주인공인데요. 이혼남이자 운전기사입니다. 보잘것없는 삶의 지루함을 느끼고 있던 그는 전처와의 사이에서 난 아이 둘을 데리고 옐로우스톤으로 캠핑을 갑니다. 그리고 거기서 이상한 징조들을 발견하죠. 마침 그 상황을 관찰하고 있었던 찰스와 마주치는데 찰스는 딱 봐도 이상해 보입니다. 잭슨은 찰스가 좀 이상해 보이지만 일단 대화를 시도해봅니다. 그는 방주, 지구종말에 대해서 얘기하죠. 잭슨의 생각은? 미쳤나. 그때 전부인이 있는 캘리포니아 LA에 대규모의 지진이 일어납니다. 여기서 잠깐! 지진 대처법에 대해 알아볼까요? 지진이 발생하면 일단 책상이나 탁자 밑으로 대피하여 머리를 보호합니다. 이때 전기, 가스를 신속하게 차단하여 더 큰 사고가 발생하는 것을 막습니다. 바깥에서 대피를 할 때는 머리를 보호해야 하고 간판이 떨어지는 것을 조심해야 합니다. 건물이 많은 곳보다는 공원, 운동장 등 넓은 공간으로 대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시 영화로 돌아와서 잭슨은 전 부인인 케이트와 딸인 릴리, 아들인 노아, 거기에다가 케이트와 재혼한 새아빠 고든까지 이 4명을 데리고 대피를 합니다. 캘리포니아는 이렇게 처참하게 무너지는데요. 잭슨이 조금만 더 늦게 왔어도 4명의 가족은 다 죽었을 겁니다. 무엇보다 높은 고층 빌딩들이 무너지면서 차로는 대피할 곳이 없어져요. 잭슨이 구한 경비행기, 그걸 케이트의 새 남편 고든이 운전하게 되면서 겨우겨우 위기에서 벗어납니다. 대륙의 판들이 다 뒤집어집니다. 땅의 모양이 아예 예전과 달라지죠. 잭슨 가족은 아슬아슬하게 판이 닫히기 직전 대륙을 탈출합니다. 잭슨은 방향을 잡기 위해서 다시 찰리를 찾아가 대멸망에 대해 아는 것이 있는지 물어봅니다. 찰리가 설명을 마친 그 순간 옐로우스톤의 화산이 폭발합니다.
이번에도 잭슨은 비행기를 타고 겨우겨우 탈출합니다. 우여곡절 끝에 더 큰 비행기를 얻어 타고 방주가 있는 곳으로 옵니다. 문제는 재난 시기가 앞당겨지면서 방주가 미완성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방주 건설을 위해 10억 유로를 낸 사람들 중에서도 선별된 사람들만 방주에 탈 수 있게 됩니다. 물론 잭슨 가족의 자리는 없죠. 미국의 대통령과 부통령은 이미 사망을 한 상태입니다. 총사령관 자리에 오른 칼은 사람들을 태워주자는 에드리언과 대립을 합니다. 회의 끝에 각국 정상들은 잭과 다른 사람들을 방주에 태워주기로 결정합니다. 홍수를 견디는 방주와 사람들의 모습을 보여주며 영화는 끝이 납니다. 2012라는 영화가 특히 스릴을 있는 이유는 안전한 곳이 아무데도 없기 때문입니다. 유적지는 파괴되고 배는 뒤집어져 버리며 도로는 붕괴되어 이동할 수 없게 됩니다. 고산지대까지 물에 잠겨 사람들은 아무데도 갈 곳이 없습니다. 이것은 기후변화로 인해 나타날 수 있는 우리의 미래 모습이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집콕하면서 볼만한 재난영화 4편을 추천해드렸는데요. 재해 대처 요령도 확실하게 알게 되었죠? 오늘은 집에서 쉬면서 재난영화 한 편 보는 거 어떠세요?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건강한 하루 되세요.